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우리 자기들 안녕? <laughs> 안녕, 좋은 밤이야 우리 자기들. 안녕? 아, 웃지마 말고. 왜 그래? 아이 들이 진짜 <laughs> 웃지마 말고. 싸게 하면 내가 술을 먹겠니?
으, 말투 순해진 거 봐. 그리고 작가님 벗어주세요.
자기야, 수당부터 가버리면은 재미없잖아. 천천히 가야지. 오늘 하루 종일 즐길 건데, 오늘 밤새 즐길 건데 벌써 갈 거야? <laughs> 호빠 말고 바텀바 아닌가? 아이 개, 여기 그런 데 아니에요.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레바 bottom 알바도 해봤지?
아니요, 그건 박지한테 물어보세요. 저보단 걔가 더 유력해요.
우리 자기들을 위해 어떤 술을 줘야 할까? 조니 워커 레드라벨 21년산 로열 샬루트, 그리고 어? 야, 아빠 술인데 왜 여기 있냐?
뭐요? 아니야, 설마.
안 그래도 저번 주에 아빠가 양주장이 왜 이렇게 비냐고 나한테 전화 왔었는데 내가 가졌구나. 아니, 이따만한 술을 가졌으니까 양주장이 비어 보이지. 내가 언제 가져왔지 이걸?
그래서 오늘은 언제 보나요?
자기가 달아오를 때쯤? 아니, 우리 자기들이 정말 껌뻑 짖는 봄베이.
아이고 맙소사.
우리 자기들이 정말 좋아하잖아 저 술.
줄까?
아, 맞네. 얼음부터 담아야지. 아, 너무너무 급했어.
A few moments later.
자, 짠! 애들 짠!
저쪽 3BR은 목소리가 느끼한 것 치고는 춤사위가 맘에 들었는데 여기는 너무 웬 어린애가 왔어.
그러게, 정말 멋진 밤이지?
자기야, 연하 타입은 싫어? 어린애 안 좋아해? 아니! 그렇게 늙어 빠진 여우보다 싱싱한 토끼가 더 좋지 않겠어?
병신.
에.
자기야, 천천히 가자. 아직 한 잔도 안 마셨어. 얘가 레바의 제자인 박지반인 거야. 아, 무슨 소리야, 자기야. 나랑 그 늙어 빠진 여우랑 비교하지 마. 차라리 싱싱한 토끼가 낫다니까?
뒤에서 잔을 닦고 계시는 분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우리 바텐더. 야, 바텐더!
좋다.
귀가 먹었나?
병신.
에. 호스는 원래 안 즐겁다고요? 누가 그래? 즐기면서 살 수도 있지?
보여 유유.
무슨 소리야 자기야. 자기를 만났는데 어떻게 기분이 안 좋을 수가 있어. 응? 그리고 크리스마스에 다른 날도 아니고 이런 날은 또 없을 거야.
에. 어떤, 뭐야? 어떤 새끼들은, 어깨에다가 막 술을 하고 말이야, 그 술을,
아, 제주도 괜찮아요.
그런 걸로 이제 더 이상 성공할 수 없다 이거야. 술 같은 거 끼얹는 거 성공할 수 없다 이거야, 어? 요새는 차별화된 서비스가 있어야 성공한 호빠가 된다 이 말이야, 어? 요새 차별화된 그런 게 있어야 성공한 호빠가 되는 거야 임마, 어? 아 차가! 아 차가! 아 대피 올걸.
병신.
아 현타 오네. 아. 햇반으로 지랄하는 거 내가 처음이겠지?
님님 19 박지가 쟤 왜 저러냐고 전해달래요.
우리 시청자들이 너무 부족해하는 것 같아서 우리 부족한 시청자들을 채워주기 위해서.
이 뭔 개소리야!
아 그래도 호빠 방송인데 뭐 이런 거는 한 번쯤 해줘야 되지 않을까? 우리 자기들 양주 샤워 좋아해?
잠깐만.